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네 번째 시간 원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원의 중심과 현의 수직 이등분선 선생님이 이렇게 써놨는데요. 자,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현이라는 걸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현은 뭐예요? 원의 중심 두 점을 우리가 이었을 때 이걸 현이라 그랬어요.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현이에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이 현과 원의 중심과의 어떤 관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까요? 자, 원 하나를 선생님 그려놨습니다. 원의 중심이 여기 있고요. 이건 현이 되겠죠. 현, 현. 자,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현을 갖다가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 그었을 때는 항상 이 현을 이등분한다, 그 내용입니다. 다시 원의 중심과 현 사이에 수직으로 내려 그었을 때 우리가 이 현을 이등분한다. 그래서 원의 중심과 현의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선생님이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원이 있잖아요. 그러면 원의 중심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현이 있다 하면 원의 중심하고 이렇게 수직으로 현을 연결했을 때 항상 이 현의 길이를 이등분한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어떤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현을 그리고 우리가 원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내려 그었을 때 우리가 현을 이등분시킨다. 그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어, 이 길이는 몰라요. 안 나왔어요. 이 길이는 안 나오고 요 현과 요 현이 있어요. 그런데 이 길이는 우리가 안 나타나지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아, 우리가 이 현의 길이와 이 현의 길이가 같다는 것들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원의 중심과 현은 우리가 수직 이등분선이 되려면 요 수직이 되어 있겠죠. 그래서 원의 중심과 현을 수직으로 이었을 때 우리가 현을 이등분시킨다. 요 개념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얘기한 거 우리가 다시 한번 여기다 그려볼까요? 이렇게 현을 그렸어요. 그리고 원의 중심과 현을 이렇게 수직으로 연결해 봤어요. 근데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 길이를 모르더라도 아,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다라는 우리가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원의 중심과 현을 수직으로 내려 그었을 때 우리가 현의 길이를 이등분한다. 이 내용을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원의 중심과 현은 우리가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 그었을 때 이등분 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원의 중심과 현의 길이 그랬어요. 자, 일단은 우리가 선생님이 여기다가 삼각형을 그려놨어요. 자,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직으로 내려 그은 다음에 요 길이를 연결해 봤어요. 그러면 삼각형 A 우리가 오엠, 그 다음 삼각형 비오엠, 요거는 우리가 어떨까요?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우리가 합동이 되겠죠. 그런데 어떻게 합동이 될까요? 자, 우리가 직각삼각형입니다. R. 그 다음 어때요? 빗변의 길이는 원의 반지름이잖아요. 그래서 빗변도 같아요. 다시 한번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는 원의 반지름으로 같고, 그 다음에 이 현은 우리가 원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내려 그었을 때 수직 이등분 된다 그랬어요. 즉 이 길이를 이등분 시킨다 그랬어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에이엠과 비엠 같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길이가 같으니까 알에이치에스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합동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원의 반지름으로 같고요. 이 현은 원의 중심이어서 어, 수직으로 내려 그었을 때 이등분 시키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다라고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비교해 봤을 때 우리가 직각삼각형으로서 빗변의 길이는 원의 반지름으로 같고, 이것은 우리가 어, 원의 중심과 현의 수직 이등분선에 의해서 같다. 그래서 알에이치에스로 합동이 됩니다. 세 번째, 원의 접선의 성질은요. 원 밖에 있는 요 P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우리가 접선은 요 두 개가 됩니다. 자, 원을 접한다 해서 이걸 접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요 만나는 점을 접점이라고 얘기하겠죠. 다시 원 위에 요 원 바깥의 한 점에서 원 위에 한 부분을 접하고 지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접선, 요거를 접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요거 만나는 요 접하는 곳을 우리가 접점이라고 얘기해요. 여기도 접점이 되겠죠. 그러면 원의 중심과 접점을 쭉 연결했을 때 우리가 직각이 되고요. 그 다음 요게 보조선을 우리가 선분 피오를 연결했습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삼각형 피비오, 피비오하고 삼각형 피에이오하고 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보면 우리가 합동이 됩니다. 어떻게 합동이 될까요? 일단은 직각삼각형이니까 R을 쓰고요. 그 다음 이 피오는 공통으로 빗변의 길인데 우리가 공통이니까 이것도 우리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우리가 이거 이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반지름, 원의 반지름이니까 항상 반지름의 길이는 같잖아요. 그래서 알에이치에스로 이것도 합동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길이와 이 접선의 길이도 항상 같다는 걸 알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쉽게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접선의 길이는 항상 같아요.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이 학기죠. 우리가 외심과 내심에서 이 삼각형 안에 원이 있으면 우리가 내심 그렇게 배웠잖아요. 그리고 내심은 항상 뭐예요? 세 각을 이등분 했잖아요. 세 각을 이등분, 이등분 해서 우리가 아, 쭉 선을 그었을 때 한 점에서 만났잖아요. 그리고 요거 두 개의 삼각형의 합동이고 여기 두 개도 합동, 여기 두 개도 합동해서 우리가 삼각형의 외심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그거 잘 기억하셔가지고 우리가 우리가 접선도 이렇게 알에이치에스로 우리가 합동이 된다는 거. 내심에서는 알에이치 요 각을 이등분 했으니까 알에이치에이 합동이었죠. 일단은 그래서 우리가 요건 원의 반지름으로 갖고 이 부분은 빗변이고 우리가 알에이치에스로 합동이 되니까 이 길이도 같다는 걸 증명할 수 있어서 이제 앞으로 이 그림이 나오면 접선의 길이는 같다라는 걸 알고 요 길이가 사면 요 길이도 사 이렇게 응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삼각형의 내접원과 접선 그랬어요. 자, 삼각형 안에 내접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접선을 그려놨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의 내접원과 접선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공부해 봅시다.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우리가 접선의 길이는 서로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엑스엑스 이렇게 써놨고 와이와이 그 다음 지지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럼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는 얼마일까요? 이거를 에이, 비, 씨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겠죠. 자, 그런데 또 A는 어떻게 나타내요? Y 플러스 Z. 그래서 Y 플러스 Z 이렇게 나타내고요. 그 다음 B는 어떻게 나타낼까요? X하고 G가 되겠죠. 그래서 X 플러스 Z. 그 다음 C는요. 우리가 X 플러스 Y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X가 얼마예요? 두 개고, Y도 얼마예요? 두 개고, G도 얼마예요? 두 개잖아요. 그래서 공통으로 두 개를 갖고 있으니까 이를 앞으로 빼고 X 플러스 Y 플러스 G 이렇게 정리를 해서 쓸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삼각형 에이비씨 둘레를 구해라 하면 우리가 접선의 길이는 같으니까 엑스엑스, 와이와이, 지지 이렇게 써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A는 Y 플러스 G, B는 X 플러스 G, 그 다음 C는 X 플러스 Y. 그래서 X가 두 개, 두 개 있죠. Y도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지요. 그 다음 G도 두 개 있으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G에서 한 번에 이를 곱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쉽게 우리가 정리해서 에이비씨 둘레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자, 사각형 안에 이 원이 다 네 변을 접하고 있어요. 이럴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공식이 있는데요. 자, 왼쪽에 써놨습니다. 별표 잘 보세요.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를 더한 것과 선분 에이디와 선분 비씨를 더한 것이 같다라는 공식을 하나 얻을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 합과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 합이 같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정말 같은지 우리가 증명을 해봐야 되겠죠? 자, 우리가 접선의 길이는 같다 그랬으니까 기호로 쓰면 너무 복잡하고 무슨 내용인지 몰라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소문자로 표시를 했습니다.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접선의 길이로 같으니까 에이에이, 이 부분도 같죠? 비비, 그 다음 씨씨, 디디 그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정말 같은지 볼까요? 자, 선분 에이비는 이 선분 에이비는 소문자 A와 B의 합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 씨디는요. 씨디는 소문자 C와 D의 합을 나타냅니다. 그럼 이번에는 선분 에이디는 A와 D를 나타내고요. 비씨는요. B와 C를 더한 값이 같겠죠. 그래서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정리를 해볼게요. 선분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알파벳 순서대로 써볼게요. A, 그 다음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이렇게 해서 좌변과 우변을 보니까 똑같아요. 그래서 아, 우리가 원이 사각형 안에 네 변에 다 접하고 있을 때는 두 변의 길이 합이 두 변의 길이 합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푸는데 우리가 요 공식을 적절히 이용해서 사각형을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간단하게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선생님이 삼각형 에이비씨 안에 내접원 하나를 그려놨고요. 이쪽이 X, 이쪽이 사, 이쪽은 우리가 오이기 때문에 오에서 X 빼면 오 마이너스 X, 오 마이너스 X. 자, 일단은 선생님 먼저 써놨고요. 자, 그럼 우리가 X를 구하는 거예요. X를. 그러면 어떻게 구할까요? 자, 칠에서 사 빼면 여기가 삼이 되겠죠. 그래서 오 마이너스 x는 얼마? 삼. 그래서 x는 이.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만 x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x 선생님이 써놨고요. 여기도 사만 나왔어요. 그래서 접선의 길이는 같으니까 똑같이 사를 썼습니다. 자, 이 부분은 오에서 x를 빼면 오 마이너스 x, 접선의 길이는 같으니까 오 마이너스 x. 자, 그러면 선분 비씨 길이는 우리가 칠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칠에서 사 빼면 얼마예요? 여기가 삼이 되기 때문에 오 마이너스 x는 삼, 그래서 x는 이라는 우리가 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요, 원의 중심에서 우리가 현의 수직으로 내려 그었어요. 그랬더니 그 길이가 이 센티미터로 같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원의 중심과 현의 길이에서 우리가 요 원의 중심에서 현에 이르는 요 거리가 같으면은 우리가 이 길이도 현의 길이도 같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 센티미터면 여기도 몇 센티미터예요? 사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 세 각의 합은 몇 도예요? 백팔십에서 육십을 빼니까 백이십이 나와요. 그걸 갖다 우리가 이 등분을 하니까 육십 도, 육십 도. 왜 이 등분 했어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밑각이 같잖아요. 그래서 이 등분을 해서 육십 도, 육십 도. 그런데 각을 보니까 세 각이 모두 육십 도로 같아요. 정사, 정삼각형의 성질이겠죠. 다시 한번 우리가 세 각이 모두 육십 도로 같습니다. 그래서 정삼각형. 그러면 여기는 길이가 안 나와 있어도 사 센티미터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사가 몇 개예요? 지금 네, 세 개죠. 그래서 사, 삼, 십이에서 우리가 이 삼각형 에이비씨 둘레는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사각형 에이비씨디 안에 원이 다 이 네 변을 접하고 있어요. 이럴 때 우리 공식 생각나나요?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 길이 합은 선분 에이디와 선분 비씨의 길이 합과 같다 해서 우리가 공식을 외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각형의 둘레가 사십 센티미터가 주어졌어요. 그럼 이 사십 센티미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X의 길이를. 자, 그러면 봅시다.
자, 에이비 얼마예요? 사 더하기 오 더하기 비씨는 얼마예요? 오 더하기 칠. 그 다음 씨디는 얼마예요? 칠 더하기 X. 그 다음 에이디는 얼마예요? 우리가 어, 사 더하기 X. 자, 네 변을 다 더했어요. 이게 얼마라고요? 사십이 되겠죠. 자, X가 두 개니까 이엑스는 자, 이거 더하면 얼마예요? 십이 되겠죠. 그 다음 또 여기 더하면 얼마예요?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사십 먼저 쓰고요. 이엑스 하고 사십을 먼저 썼어요. 자, 이거 오 더하기 오는 십이고 또 칠 더하기 칠은 십사예요. 사 더하기 사는 팔이에요. 그러면 얼마예요? 이십사죠? 이십사 더하기 팔은 얼마예요? 삼십이가 되겠어요. 그래서 삼십이가 넘어가면 빼기 삼십이가 되겠고, 자, 그러면 사십에서 삼십이 빼면 얼마죠? 팔이 되겠죠. 그래서 결론은 이엑스는 팔. 그래서 x는 얼마가 나와요? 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x값은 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간단하게 세 문제만 풀어봤는데 문제집에서 응용으로 해서 여러 가지 형태의 문제가 나오지만 우리가 개념을 통해서 잘 접근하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